학구야, 노는 게 좋아? 응? 학구, 노는 게 좋아? 응? 응? 노는 게 좋냐? 응? 추우니까 안에 들어가. 응? 안에 들어가 있어. 응? 그래, 이쁘지. 근데 오빠가 네 사진 보내주래. 학구야. 학구. 응, 학구. 학구. 학구야. 오빠한테 인사해라. 어, 응? 학구야. 경훈이 오빠한테. 응? 경훈이 오빠가 너 보고 싶대. 우리 학구. 응? 학구. 학구야. 학구야.